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오늘은 드디어 캐릭터 소개 영상으로 거친 갈기 잔드록에 관련된 영상이 나왔습니다. 지금 검색을 해보니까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오십 퍼센트 할인 정보라는 건 아마 에스케이티였나? 그 텔레콤에 관련된 그런 이야기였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바일란과 함께 떡상각이 보이는 캐릭이고 새로운 메타의 중심이 되면서 쿠루루를 카운터 칠 수 있는 네, 그런 캐릭터로 잔드록을 한번 예상해 본 적이 있어요. 세 개 반 정도의 별을 예상했는데 이번에 나온 이야기들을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날 막을 생각 마라.
정말 위풍당당한 기세야.
자, 물리 데미지와 사정거리 일, 그 다음에 트라이브입니다.
비록 직접 만난 적은 없지만 이 기세만 봐도 주인공이 잔드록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과묵하고 재빠른 잔드록은 외부의 어떤 위협에도 흔들림 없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아레나와 챔피언 아레나에서 사용될 수 있도록 지금 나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스테이지, 꿈의 세계 이런 용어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그리고 아레나를 심지어 두 가지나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캐릭터가 어떻게 조합될지 굉장히 궁금하고, 제가 예상했을 때는 바일란의 파츠이자 짝꿍이 예상이 됐었는데 카투투카와 루보미르가 있는 게 좀 신기하거든요. 로아는 뭐 궁극기를 쓰면 된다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뒷부분까지 한번 스킬들을 분석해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오아시스 신전을 지키는 최강의 무사라고 들었어.
일단 격려 버프, 그 다음에 에이치피를 기반으로 합니다.
잔드록은 거대한 도끼를 지니고 있는데 차징에서 내려칠 때 전장의 장애물을 파괴하고 범위 내의 적군을 airborne 시킨 뒤 데미지를 입힌다고.
와우!
이렇게 호쾌한 전투 스타일이라니.
와, 꽤 높긴 하네요.
봐, 저게 바로 잔드록의 러쉬 오더야. 전투를 시작하면 잔드록이 큰 범위의 환영을 소환해.
와,
그리고 적군 진영 쪽으로 돌격시켜서 경로상의 지형 장애물을 파괴하고 적군에게 데미지를 입힌 뒤 경로상의 아군에게는 격렬 효과를 부여하지. 격려를 받으면 잔드록과 아군의 최대 에이치피가 증가하고 이후 생명 흡수, 급속, 이동 속도도 증가해.
영구적으로 증가합니다.
러쉬 오더를 액티브로 사용하면 잔드록이 주변 아군을 격려해 생명 흡수와 급속 효과를 부여하지.
음.
정복의 발걸음을 사용하면 말발굽으로 주변 적군을 짓밟고 자신의 최대 에이치피 일정 비율의 데미지를 입힌 뒤 스턴 효과를 부여해.
자신의 에이치피의 일정 데미지네요.
맞아. 잔드록은 혼자 돌격하는 걸 절대 두려워하지 않아. 전용 스킬을 해제하면 잔드록의 일반 공격이 자신의 최대 에이치피에 영향을 받아.
역시 자신의 최대 에이치피.
잔드록의 일반 공격에 자신의 최대 에이치피 일정 비율의 데미지가 추가되지. 요약하자면 잔드록은 매우 강력한 버프 능력을 갖고 있고 아군에게 다양한 버프 효과를 부여할 수 있어.
지금 여기 중요한 것처럼 앞부분에 있었던 것들이 이제 궁극기나 여러 부분들이 있는데, 왼쪽에 돌격하며 지나치는 아군은 격려한다, 그 다음에 버프를 부여한다 라는 건데, 이 격려라는 버프가 광역으로 들어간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최대 에이치피에 기반해서 들어가는데, 그 에이치피 기반에서 들어갈 때 바엘란이 최대 에이치피가 있을 때, 그리고 그게 꽉 찼을 때 뭐 이런 효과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십 분 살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멀리서 요 근접 캐릭터들은 가까이 붙어 딜을 하게 되는데, 멀리서라도 힐을 그 아래 장판으로 깔아줄 수 있는 그런 루보미르가 활용이 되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보면은 아군의 최대 에이치피를 효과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고, 자신의 최대 에이치피가 높을수록 공격 그리고 삼 번 스킬의 데미지가 증가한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에이치피와 관련된 부분은 확실히 바엘란과 짝꿍이 되는 에이치피 기반의 딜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에이치피를 이용해서 효과적으로 자신의 데미지를 강화할 수 있지. 잊지마. 잔드록은 거침없는 기세로 전장의 지형 장애물을 파괴할 수 있고 일정 수준의 제어 능력을 가지고 있어.
어, 이거 스턴기가 상당히 공중에 오래 떠 있어요. 에어본이.
함께 전장에서 잔드록의 멋진 모습을 지켜보자.
자, 봅시다.
전투가 시작되면 잔드록은 즉시 돌격 명령을 내려 지형을 파괴하고 아군에게 버프 효과를 줄 수 있어. 격려를 받은 아군은 최대 에이치피가 증가하고 다양한 버프를 획득하지. 에이치피가 위협을 받는 상황이 돼도 폭발형 치료 서포터도 빠르게 아군의 에이치피를 회복시켜줄 수 있어. 최대 에이치피 증가 효과 덕분에 잔드록과 바엘란이 적군 진영에 깊숙이 돌진해서 전장을 제압하지. 정말 시원시원한 전투였어.
자, 요 내용이 그거네요. 그러니까 루보미르도 어떻게 보면 로안 같은 성격인 거죠. 최대 에이치피가 증가되어 있는 상태에서 물론 때리면서 생명력 흡수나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바엘란도 그렇고 지금 잔드록도 그렇고 일반 공격이 그렇게 빨라 보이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때렸을 때 에이치피가 흡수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데, 늘어난 에이치피의 최대치는 굉장히 높은 거죠. 그걸 한 번에 채워줄 수 있다. 그래서 로안이나 루보미르가 그걸 한 번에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고, 루보미르의 그 꽃 장판 같은 경우에는 적들이 들어왔을 때 스턴을 걸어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활동적으로 에이치피를 채우면서 활약하기 위한 그런 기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와일더스, 아, 레, 레오프론과 같이 사용하게 되면은 로안을 넣어서 사용할 수도 있는 거고, 루보미르를 넣으면은 다른 조합을 사용하는 거고. 근데 어, 여기 있는 잔드록 같은 경우에는 또 tribe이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하는 캐릭터가 순간적으로 이렇게 힐을 주는 캐릭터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칼라 같은 경우가 근접 캐릭터라고 할 수 있지만 순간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힐을 확 넣어주는 그런 구조는 아니라서 아무래도 루보미르 또는 로안이 좀 많이 활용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지난번에 나왔던 판도라 영상에서도 로안의 약혼녀인 페기인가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로안이 조금 부각이 되고 있는 뭐 그런 그림으로도 보여져요.
잔드록의 막힘없는 기세에 나까지 감동했네.
나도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잔드록처럼 거침없이 나아가겠어. 덤벼라 세상아!
엥? 덤벼라 세상아. 자, 그러면은 일단 잔드록에 관련된 이야기 중간중간 영상이 지나가면서 여러분들께 한번 해드렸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제가 갖고 있던 생각과 거의 흡사합니다. 그런데 트라이브에 있는 에이치피 기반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 진영 캐릭터들은 특별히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황폐한 영역이나 여기에서는 사용될 수도 있지만 안 사용될 가능성이 좀 높은 것 같고, 그러면 보상 컨텐츠인 피브이이에서는 황폐한 영역이 아니라면 특별히 바엘란이 사용될 경우에 파츠로서 사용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왜냐면 무한난이도 같은 경우 최대 에이치피 대비 고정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는 트라이브의 스모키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스모키와 바엘란이 들어가게 되고 나머지 반신악마의 뭐 카투투카, 플로스토, 그 다음에 쌍둥이, 그 나머지 한 명 바엘란, 뭐 이런 느낌으로도 가져갈 가능성이 있어서 이거는 바엘란이 들어가는 그런 꿈의 세계나 아니면 월드보스 중에서 어, 활용이 되는지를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까지로 피브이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피브이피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근접으로 가서 확실하게 딜을 넣어주고 안 죽고 버텨주고 뭐 이런 느낌으로 지금 사용이 되고 있죠. 바엘란의 짝꿍이라는 거는 뭐 그냥 의심할 여지 자체가 없는데, 이 바엘란의 짝꿍이면서 버텨주는 부분이 뭐 순간적인 폭딜을 넣어주면서 안 죽는 타시탈렌 조합이라든지, 아니면 죽어서도 딜을 할 수 있는 아탈리아 조합이라든지, 아니면 광역기로 원거리에서 뭉쳐가지고 딜을 넣어줄 수 있는 들그레이 세미라 조합이라든지, 이런 것보다 얼마나 더 강력한지는 실제로 넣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동안은 지금 말했던 앞에 것들 잘 살펴보면 다 원거리였습니다. 그러니까 근거리가 뭔가 어, 팀을 이뤄서 새로운 딜을 넣거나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방식은 사실상 거의 처음 온다고 봐도 돼요. 그리고 에이치피 기반인 경우에는 더더욱이 없었기 때문에 이 캐릭터가 어떻게 활용될지, 그리고 지금 딱 봐도 쿠루루 같은 이런 앞을 장애물을 가로막는 경우 챔피언 아레나에서 굉장히 높은, 승, 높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그것들을 좀 파괴할 수 있는 새로운 메타로서 등장했고요. 여기서 로안 같은 캐릭터가 이제 꽤 의미 있게 쓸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체크해 보신다면은 챔피언 아레나에서 루보미를 사용하고 있는 그레이브본 조합 외에 로안을 넣어서 바엘란, 그리고 지금 새로 나온 잔드로까지 넣어서 사용해 보시는 조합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상남자의 조합 한번 잔드록 나오는 거 기다려보고, 저도 나오면 이 캐릭은 바로 뽑아볼 생각이 있기 때문에 바로 뽑아서 구체적인 후기도 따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의 어, 첫인상 스킬 평가는 여전히 별 세 개입니다. 세 개 반입니다. <laughs>